모세가 죽은 뒤 여호수아가 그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이제 가나안 정복의 꿈을 안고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야만 거기에 가나안이 있고 그것을 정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제일 첫 번째 관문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은 아주 누구도 공략할 수 없게끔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게 이렇게 요새처럼 만들어진 성이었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그렇게 정복하려고 이렇게 보니까 자기들이 정복할 수 있을 정도의 성벽이 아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성벽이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제 담대했었던 여호수아마저도 머뭇거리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못할 것 같다 그러면서 이렇게 낙심하고 있을 때 그 성벽 쪽에서 칼을 든 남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저 여리고 사람들 편이냐? 그렇게 물으니까 그 칼을 든 남자가 대답하기를, 나는 여리고 편도 아니고 너 편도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편이다. 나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군사임을 밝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여호수아는 무릎을 꿇고 경배를 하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여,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명령을 합니다. 네가 서 있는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니 여기서 너의 신발을 벗으라. 그러한 명령을 듣고서 여호수아는 당장 그 신발을 벗고 경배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관습을 보게 되면 어떤 신성한 장소나 중요한 사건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 신발을 벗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모세가 팔십 살에 소명을 받고 이제 호렙산이라고 하는 곳에 올랐을 때 거기에 가시나무 떨기에서 불이 붙었습니다. 근데 그 앞에 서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서 있는 그 땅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그런 말씀을 모세에게도 이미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신을 벗으라고 하는 그 말은 단순하게 신발을 벗어놓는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신을 벗으라는 말은 자신의 능력이나 또 자신의 지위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교만함이나 오만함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어야 됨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세속적인 생각으로 머물지 말고 하나님께 대한 순수한 사랑을 회복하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아울러서 형식적이고 거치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신실함과 충성됨과 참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역시 자기가 서 있는 그 땅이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는 그 말씀에 거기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껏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저걸 어떻게 정복을 하나 그렇게 걱정하며 근심하고 두려워하면서 떨고 있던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힘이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거룩한 땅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땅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땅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러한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자신이 단순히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영도자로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거듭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또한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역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깊은 깨달음을 얻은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모아놓고서 연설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결정해야 될 때다. 우리 삶 가운데서 섬길 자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나와 내 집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겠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이렇게 연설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을 권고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모세의 종으로서 사람을 잘 섬겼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하는 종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결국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육 장을 보게 되면 너희가 여리고를 정복하기 위해서 칼과 창을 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을 일주일 동안 매일같이처럼 한, 한 바퀴씩 돌고 일주일째 되는 날에 일곱 번을 돌면서 이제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러라. 그러면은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다. 그 지시를 따라서 온 백성들이 순종을 하게 되었을 때 결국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고 정복의 역사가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때때로 여리고 성벽과 같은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문제나 장애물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절망하는 대신에 이곳이 거룩한 땅임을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용기를 낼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은 하나님의 거룩한 땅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서울에 있든 아니면은 지방에 계시든 아니면 미국에 있든 아니면 어디에 계시든지 간에 여러분이 서 있는 그 땅은 거룩한 땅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그곳은 땀을 흘리는 노동의 장소이지만 그곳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룩한 땅임을 믿으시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전쟁터와 같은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여호수아에게 군대 장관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을 보내어 주셔서 여러분의 삶을 귀하고 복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